의정 갈등의 장기화로 지난해 상급 종합병원의 의사 수가 전년 대비 삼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다. 일부 지방 상급 종합병원은 전문의들도 이탈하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전국 상급 종합병원의 전체 의사 수는 일만 오천이백삼십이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만 삼천삼백사십육 명 대비 삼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 특히 지방병원의 감소폭이 컸다. 광주광역시의 전남대병원과 조선대병원의 의사 수는 팔백십사 명에서 사백오십일 명으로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급감했는데, 두 병원은 전공의뿐만 아니라 전문의도 일부 이탈해 감소폭이 더 컸다. 전북, 대전, 충북 등 일부 지역에서도 의사 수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율을 보인 지역은 전문의 수도 줄었다. 이들 지역은 전문의 숫자가 많게는 서른 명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전문의들은 지역 내 병원에 취직하거나 개원하는 경우가 많았고, 일부는 서울 등 수도권 상급 종합병원으로 이동했다. 주요 상급 종합병원 빅 오인 삼성 서울병원, 서울대병원, 서울성모병원, 서울아산병원, 세브란스병원에서도 의사 수가 삼십육 퍼센트 가까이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다. 다만 같은 기간 전문의 숫자는 일 점 육삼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 자료에 따르면 빅 오병원의 전체 의사 수는 사천오백칠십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 칠천백삼십이 명 대비 삼십오 점 구이 퍼센트 감소했다. 그중에서도 서울대 병원의 감소폭이 가장 컸다. 서울대 병원 의사 수는 천육백사 명에서 구백오십 명으로 사십 점 칠칠 퍼센트 급감했고, 세브란스 병원은 삼십칠 점 칠칠 퍼센트, 서울 아산병원은 삼십사 점 칠구 퍼센트, 삼성서울병원은 삼십사 점 삼삼 퍼센트, 서울성모병원은 이십팔 점 육팔 퍼센트라는 감소폭을 보였다. 특히 서울대 병원은 전공의 대부분이 수련을 중단했다. 인턴은 백칠십일 명에서 열 명으로, 레지던트는 오백육십구 명에서 쉰일곱 명으로 줄었다. 세브란스 병원은 인턴이 백사십칠 명에서 다섯 명으로, 레지던트는 사백육십오 명에서 마흔한 명으로 줄었으며, 서울 아산병원은 인턴이 백삼십일 명에서 한 명으로, 레지던트는 사백사십칠 명에서 마흔세 명으로 급감했다. 반면 빅오병원의 경우 전문의 숫자는 일 점 육삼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쳐 거의 줄어들지 않았다. 한편 상급 종합병원에서 전공의 전문의가 빠져나간 자리는 피에이 간호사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이는 지난해 국회를 통과한 간호법 개정안에 따라 병원들이 피에이 간호사 양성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이다. 일부 상급 종합병원은 피에이 간호사들에게 특정 술기를 집중적으로 교육해 빠져나간 의료진의 역할을 대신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나 전공의들의 자리는 점점 좁아지고 있다. 이는 정부가 추진 중인 전문의 중심 병원 정책에 따라 전공의 근무 시간이 점차 줄어들어 수련 시간도 줄고 있기 때문으로 보인다.